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경의중앙선 전철역이 한 10분 내로 가실 수 있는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입니다. 옥천면 신복리는 양평 중에서도 초입에 해당하고요. 서울에서는 한 40분 정도 걸리는 거리의 전원주택입니다. 살짝 상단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망이 잘 나오는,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탁 트인 그런 방향이고요. 남동향으로 탁 트여져 있습니다. 집 내채가 비슷하게 지어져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 2016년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지면서 관리를 잘 해놓으신 그런 모습입니다. 재업로드기 때문에 예전 영상을 그냥 그대로 가져왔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손보실 곳은 많지 않습니다. 옆쪽에 이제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창고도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으신 실거주하시기 좋은 입지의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생활권도 10분이면 가십니다. 생활권 내에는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하나로마트까지 다 있으니까요. 서울에서 이사하시기에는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이고요. 방 3개에 욕실 2개 있는 실거주 이사하시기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5억 5천만 원의 가격을 내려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인근 시세는 한 7억에서 8억 정도 하시고 계시고요. 신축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 5억 5천에 진행하기 때문에 처음 6억 3천에서는 많이 내린 가격입니다. 전원주택 실거주로 이사하실 분은 답사하셔도 좋은 그런 매물이고요. 인근에 비슷한 매물이 있으니까요. 같이 함께 현장 답사하시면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